여러분, 함수가 어느 구간에서 커지고 줄어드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미분을 이용한 판정식이 그 답을 알려줍니다. 먼저 함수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도함수가 나오죠. 이 도함수는 단순한 계산 결과가 아니라 순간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즉, 그래프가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를 알려주는 결정적인 단서입니다. 만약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면, 즉 도함수가 양수라면 그래프는 오르막길을 걷습니다. 이 구간에서 함수는 점점 커지며 우리는 함수가 증가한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도함수가 음수라면 그래프는 내리막길이 됩니다. 함수값이 점점 작아지므로 함수가 감소한다고 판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은 증가에서 감소 혹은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마치 산의 정상이나 골짜기처럼 그래프의 흐름이 달라지는 순간이죠. 이렇게 판정식을 이용하면 단순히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수학적인 근거로 여기서는 함수가 반드시 증가한다, 여기는 감소한다 하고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프엑스는 엑스제곱을 생각해봅시다. 미분하면 도함수는 이엑스, 여기서 x가 영보다 클 때는 도함수가 양수이므로 함수는 증가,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도함수가 음수이므로 함수는 감소, 그리고 x는 영에서는 변화가 바뀌는 전환점, 바로 최소값을 갖는 지점이 됩니다. 이처럼 판정식은 우리에게 함수의 성질을 꿰뚫어보는 수학적 눈을 줍니다. 단순한 기호 몇 개 속에 숨어있는 함수의 오르막과 내리막의 비밀. 이제 여러분은 그 비밀을 푸는 열쇠를 손에 쥔 셈입니다.